루크 감성 아뜰리에 색색깔깔 샤띠망 구월 첫째 주 후루룩 맛있는 자장면입니다. 이번 주에 필요한 교재는 디자인북 기초미술 이와 아트북입니다. 미술 재료는 크레파스, 풀을 준비해주세요. 제공되는 재료로는 털실과 원형 스티커가 있습니다. 디자인북 기초미술 이는 아이들에게 친숙한 소재를 단순하지만 감각적으로, 질감을 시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제시하였으며 여러가지 디자인 요소를 응용한 다양한 선들을 경험하며 패턴과 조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아이들은 디자인북 기초미술 이에서 다양한 색과 형태로 이루어진 선을 따라가며 사물을 연결해보고 이야기를 만들며 디자인의 기본 요소를 하나의 재미있는 놀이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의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 느낌과 주변 사물의 기본 형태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차에는 생활 주제인 세계 여러 나라에 맞추어 디자인북 속 길을 따라가며 세계 여러 나라의 음식을 통한 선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지를 살펴보니 구불구불한 하얀색 선과 주황색 비행기가 보입니다. 손가락으로 하얀색 선을 따라 그려보고 하얀색 선은 무엇인 것 같은지, 비행기는 어디로 가고 있는 것 같은지 자유롭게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표지를 열어보니 점선 면으로 구성된 패턴이 보입니다. 페이지를 넘겨보니 두 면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절개선의 윗장을 넘기며 세계 여러 나라 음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윗장을 넘기니 앞에서 보았던 비행기의 반쪽 모습과 구름이 보입니다. 작은 구름이 모여 하나의 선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나무 반쪽 그림과 눈사람의 반쪽 그림이 보입니다. 꼭 나무와 눈사람이 아니어도 반쪽 그림을 보고 아이들이 상상할 수 있는 것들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유도해주세요. 다시 윗장을 넘겨보니 검정과 빨강의 선이 보입니다. 반쪽 그림을 살펴보고 무엇인 것 같은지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한다면 어두운 색깔의 면을 가지고 있고 중국의 음식이지만 우리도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힌트를 주어도 좋습니다. 자장면을 표현한 선은 어떤 모양인지 살펴보세요. 아이들이 자장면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이번에는 절개선의 아랫장을 넘기며 자장면의 반쪽 그림을 찾아주세요. 자장면을 찾아보았다면 이번에는 선을 따라가 왼쪽의 반쪽 그림은 무엇인지 상상하여 보고 절개선의 아랫장을 넘겨 그림을 완성시켜주세요. 빨간 선으로 표현된 이탈리아 음식인 스파게티가 완성되었습니다. 스파게티를 표현한 선은 어떤 모양인지 살펴보세요. 아이들과 빨간 선의 스파게티뿐 아니라 어떤 색의 스파게티를 먹어보았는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며 디자인북 보기를 마칩니다.
디자인북에서 세계 여러 나라 음식을 활용한 선의 구성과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이번에는 아트북에서 직접 자장면을 활용하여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북 활동지에는 비어있는 접시가 있습니다. 크레파스로 접시를 예쁘게 꾸며주세요. 예쁜 접시에 음식을 담으면 더욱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멋진 접시로 꾸며주세요. 접시에 풀을 바른 후 제공된 검은색 털실을 붙여 구불구불한 자장면을 표현해보세요. 풀 대신 오공본드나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제공되어진 초록색 원형 스티커를 자장면 위에 붙여 완두콩을 표현합니다. 자장면을 맛있게 먹고 있는 모습을 그려보세요. 자장면 주변에 자장면과 함께 먹는 단무지, 컵 등을 덧붙여 그려보는 것도 좋습니다. 털실뿐 아니라 검은색 색종이를 얇게 찢어 자장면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털실을 준비하여 스파게티를 표현해보세요. 더욱 재미있는 작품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샤띠망 구월 이 주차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 수업을 진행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디자인북 빛놀이 이와 아트북, 풀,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제공되는 재료로는 셀로판지가 있습니다. 루크 감성 아뜰리에 색색깔깔과 함께 즐거운 디자인 수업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